요한계시록에 기록된 일곱 교회 중 여섯 번째 교회, 빌라델비아 교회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빌라델비아 교회는 작은 교회였지만 예수님께 엄청나게 칭찬받은 교회였어요. 그럼 어떤 칭찬을 받았을까요? 먼저 빌라델비아 교회가 있었던 빌라델비아 도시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빌라델비아라는 도시에는 포도밭이 많았고 유명한 포도주 생산지였어요. 술을 만들다 보니 디오니소스라고 하는 술의 신을 숭배했죠. 많은 사람들이 술의 신을 섬기고 있었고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 적을 수밖에 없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술에 취해 살고 있었고 쾌락에 빠져 있었던 도시가 바로 빌라델비아 도시였어요. 그렇다면 술에 취해 있고 쾌락에 빠져 있던 도시에 있는 교회는 어땠을까요? 빌라델비아 교회는 작은 능력을 가진 교회라고 소개하고 있어요. 규모도 작은 교회였고 주일날 예배드리는 사람들도 많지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 재능 있는 사람들도 별로 없었고 일꾼도 적었죠. 돈도 여유가 없어서 많은 일을 할 수 없었던 작은 교회라고 소개하고 있어요. 그렇지만 빌라델비아 교회는 정말 소중한 것이 있었어요. 그것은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는 교회였으며 예수님의 이름을 배반하지 않았다는 것이었어요. 예수님의 이름을 배반하지 않았다라는 이야기는 수많은 우상숭배의 유혹 가운데서도 오직 우리 구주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라는 믿음을 지켰다는 거예요. 신앙생활의 기본은 말씀이에요. 빌라델비아 교회는 신앙의 기본이 잘 세워진 교회였기 때문에 복음의 진리를 비방하고 부인하는 무리들의 위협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잘 따르며 믿음을 지킬 수 있었던 것이었죠. 빌라델비아 교회는 끝까지 믿음을 지켰으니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도 너희를 보호하고 상급인 면류관도 지켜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요한계시록에 나타난 일곱 교회 중 네 번째 교회, 두아디라 교회예요. 두아디라 도시는 교통의 요지이면서 여러 가지 수공업으로 널리 알려진 부유한 산업의 중심지였죠. 사도행전 십육 장에서 루디아라는 여자가 나오는데 이 루디아가 오늘 성경에 나오는 두아디라 출신이에요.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세울 때 루디아가 첫 번째로 복음을 받아들이고 많은 도움을 주었는데 루디아의 직업이 바로 자주색 옷감을 만들어 파는 것이었죠. 이런 내용들을 통해 두아디라 도시가 염색업과 의류업이 발달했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겠죠.
그 당시 세계 곳곳에 수출할 만큼 염색업과 의류업이 발달해 있었기 때문에 상인들은 체계적인 운영을 하기 위해 길드라는 조합을 만들어 세력을 형성하고 있었어요. 길드는 좋은 품질을 구분하고 가격을 적절하게 정하고 사람들 간의 친목을 위해 일했어요. 여기까지만 해도 길드라는 조합이 좋아 보이지만 문제는 사람들이 모일 때마다 각자 섬기는 우상을 가지고 와서 우상 숭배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의 모임은 각종 우상들의 집합소가 되어버렸죠. 황제 숭배와 각종 우상들이 득실거리는 도시에 있던 두아디라 교회는 예수님을 바르게 믿는 것이 너무나도 힘들었을 텐데 예수님은 이런 두아디라 교회를 칭찬하고 계세요. 다시 말하면 두아디라 교회는 믿음과 행실이 점점 더 좋아졌다고 칭찬하시는 것이지요. 우리 친구들은 어떠한가요? 우리를 둘러싼 세상의 많은 유혹 속에 우리의 믿음을 잘 지켜나가고 있나요? 예수님은 칭찬을 하시고 나서는 곧바로 문제도 있다고 하셨어요. 자칭 선지자라고 하는 여자를 이세벨이라고 부르고 있는데 계시록에 나오는 이세벨은 사도 요한이 계시를 받을 당시 실존했던 인물은 아니고 구약 성경에 보면 북이스라엘 아합 왕의 왕비였고 바알신을 섬기도록 강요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에게서 떠나게 했던 아주 악한 사람이라고 말해주고 있어요. 두아디라 교회에서 자칭 선지자라고 하며 나온 이 여자도 실제 이름이 이세벨이 아니었고 구약 성경에 나오는 이세벨과 같은 악한 여자라서 그렇게 불리었던 것이었죠. 두아디라 교회는 이세벨로 인하여 왜곡된 말씀을 듣고 우상의 제물을 먹는 등 죄를 짓게 되었어요. 이러한 이세벨의 행위는 에베소와 버가모 교회의 니골라당과 발람의 가르침과 비슷했던 것이랍니다. 예수님은 두아디라 교회 안에 이 여자를 통하여 지은 죄가 있다면 회개하라고 경고하셨어요. 만약 회개하지 않으면 큰 벌을 주겠다고 하셨죠.
우리 친구들도 사람은 속일 수 있어도 결코 하나님은 속일 수 없다는 것을 알아야 해요.
그러나 자칭 선지자라고 하는 여자의 잘못된 가르침에도 끝까지 믿음을 지킨 사람들도 있었어요. 예수님은 이렇게 믿음을 지키는 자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신다고 약속하셨답니다. 하나님의 권능이 함께 하신다면 예수님이 그러셨듯 사탄이 더 이상 우리의 상대가 될 수 없다는 말씀이에요. 요한계시록에 기록된 일곱 교회 중 다섯 번째 교회 사데 교회를 살펴볼까요?
예수님은 요한계시록의 다른 교회들에게 책망도 하셨지만 칭찬도 하셨어요. 그러나 오늘 사데교회를 향하여는 칭찬하시는 말씀은 없어요. 책망만 하셨죠. 심지어 오늘 본문 말씀 중 요한계시록 삼 장 일 절에서는 사데교회를 가리켜 살아있으나 죽은 교회라고 말하고 있어요. 왜 이렇게 무시무시한 말을 할까요? 사데 지역은 다른 나라의 침입이 없는 안정적인 지역이었어요. 그리고 엄청난 부를 가지고 사치와 쾌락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많았던 도시였죠. 다른 도시처럼 황제 숭배와 우상 숭배로 인하여 많은 핍박이 있었어요. 그래서 사데교회는 그곳에서 적극적으로 우상 숭배를 했어요. 그 덕분에 누구보다 부유한 삶을 살면서 자유로운 신앙생활을 할 수 있었어요. 살아있으나 죽은 교회. 사데교회는 겉으로 볼 때에는 살아있었어요. 예배를 잘 드리고 찬양도 크게 하고 기도도 열심히 하는 것처럼 보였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더 깊이 잘 살펴보니까 그렇지 않았대요. 자유로움으로 복음을 힘써 전한 것이 아니라 그 도시의 사치와 향락에 빠져 있었던 거예요. 예수님은 이런 모습을 보고 그들의 영이 죽어 있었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살아있으나 죽었다 라는 표현은 바로 예배를 드리면서도 향락에 빠져있는 사데교회를 나타낸 것이었어요. 어린 여러분, 세상에는 우리를 기쁘고 즐겁게 하는 것이 많아요. 그러나 그 기쁨에 취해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것을 잊게 된다면 우리도 죽은 영혼을 갖게 되는 것이에요. 요한계시록에 소개된 일곱 교회 중 마지막 교회인 라오디게아 교회예요. 라오디게아 도시는 교통, 무역, 금융, 면직과 모직의 발달로 재력이 아주 아주 풍부한 도시였죠. 그렇다면 이 도시에 있던 라오디게아 교회는 어떤 교회였을까요? 부자 도시였던 만큼 교회도 크고 부자도 많이 다녔어요. 예수님은 그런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들은 부자라고 말하지만 사실은 가난하다 라고요. 그들은 겉으로는 굉장히 부유와 풍요로움을 누리고 있었지만 영적으로는 매우 가난한 삶을 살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왜 라오디게아 교회는 부유한 자들이었는데 영적으로는 가난하게 되었을까요? 라오디게아 교회의 성도들의 신앙이 미지근하다고 했어요. 미지근하다? 바로 주님을 향한 뜨거운 사랑이 없는 것이 문제였다는 것이었죠.
주님을 섬기는 일에 열심을 다하지 않고 대충 이 정도만 해도 되겠지 라고 하는 것이 미지근한 것이에요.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 가운데 서머나 교회는 황제 숭배를 하지 않아서 재산을 빼앗기는 어려운 상황이 있었는데도 목숨을 다해 주님을 사랑했던 교회였죠. 빌라델비아 교회는 모이는 사람도 적고 가난한 아주 작은 교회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위해 충성을 다했던 교회였어요. 라오디게아 교회 성도들은 스스로가 부유하여 더 이상 바랄 것이나 부족한 것이 없다고 생각하였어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보실 때에는 그들은 곤고했으며 가련하게 보였고 가난하게 보였으며 눈이 멀고 벌거벗은 것처럼 보였어요. 라오디게아 교회 성도들은 실상이 이러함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인식하지 못한 채 스스로 부유하다고 착각하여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분별력을 잃은 채 하나님과는 전혀 상관없는 삶을 살고 있었던 것이었죠. 우리 친구들, 겉으로는 찬양도 크게 하고 대답도 잘하고 기도도 잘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마음을 다해서 찬양과 기도와 예배를 드리지 않는다면 라오디게아 교회같이 책망받을 거예요. 그러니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섬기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